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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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너희들은 누구야? 여긴 또 어디고?
우린 브룸스타운 구조대원이야.
여긴 구조본부 정비실이고 여기 로이가 해변에 쓰러져 있는 널 발견했어.
해변에서?
어젯밤 바다 쪽에서 큰 회오리 바람이 불어닥쳤거든. 넌 그 바람에 휘말려서 온 것 같아.
정말? 멋진데! 회오리를 타고 여기까지 왔다니. 기억나지 않는 게 아쉽지만.
기억이 안 난다고?
응, 전혀.
설마 이름도 기억나지 않는 거야?
그러게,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아마 사고의 충격 때문일 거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기억은 금방 회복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응? <laughs> 어쨌든 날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천만에.
천만에. 그럼 기억이 돌아올 때까지 우리가 널 어떻게 불러야 할까?
너희들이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줘.
네 모자에 D라고 쓰여 있는데 디디는 어때?
디디? 좋아, 마음에 들어. 내 이름은 디디. <laughs>
디디 넌 대체 어디서 온 걸까?
글쎄, 하지만 오늘 너와 함께 다니면서 꽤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됐어.
중요한 사실?
응, 이 마을에서 날 알아보는 친구들이 없다는 건 내가 생각보다 먼 데서 왔다는 걸지도 모르잖아. 마을 친구들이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 말이야.
음, 그럴지도 모르겠다. 어, 진, 무슨 일이야?
로이, 지하 전기 터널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
어?
지금 그쪽으로 좀 가줄래?
응, 알았어. 디디, 여기서 잠깐 기다려줘.
알았어, 다녀와.
응? 어?
화재 경보입니다. 화재 경보입니다. 모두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주세요. 화재 경보입니다. 화재 경보입니다.
당장 불을 꺼야 돼.
모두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주세요. 방화벽이 작동됩니다. 방화벽이 작동됩니다. 모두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주세요.
안 되겠어. 서둘러 나가야겠어.
어, 로이가 위험해! 로이! 로이, 어딨어? 아, 아! 어,
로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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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디디! 드로니!
아, 드론이?
로이!
디디!
디디!
얘들아!
어? 디디?
여기야!
디디, 무사했구나.
응, 난 괜찮아.
다행이다. 그런데 혹시 로이는 못 봤어?
어, 사실 나도 로이를 찾으러 들어왔다가 사고로 잠시 정신을 잃었었거든.
그랬구나. 디디, 그럼 로이를 찾는 건 우리에게 맡기고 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줘.
나도 너희를 도울게. 나 기억이 돌아왔거든. 난 수색 전문 구조대원 드론이라고 해.
뭐?
네가 구조대원이라고?
응. 지금 당장 로이의 위치를 확인해 볼게. 수색 시스템 가동. 어? 찾았어. 모두 날 따라와.
응.
로이!
어,
거기 있으면 대답해.
디디, 디디, 여긴 위험해. 어서 나가.
난 괜찮아.
로이, 우리가 널 구하러 왔어.
폴리, 엠버.
조금만 참아. 금방 구해줄게.
어, 천장이 곧 무너질 것 같아.
서두르자.
응.
로이!
아, 얘들아.
로이!
일어날 수 있겠어?
어.
내 손을 잡아.
아, 고마워.
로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디디, 너?
어? 여긴 위험해. 자세한 얘긴 나가서 하자.
응.
정말 깜짝 놀랐어. 디디, 아니 드로니가 구조대원이었다니.
맞아.